마카다미아 효능과 부작용. 마카다미아는 호주 원산으로 알려진 견과류로 버터처럼 고소하고 부드러운 식감이 특징입니다. 한 줌인 약 28에서 30g에 200칼로리 내외로 칼로리는 높은 편이지만 지방의 대부분이 단일 불포화 지방이라 좋은 지방 간식으로 자주 언급됩니다. 생으로 먹거나 살짝 구워 먹고 샐러드나 요거트, 오트밀 토핑으로도 잘 어울립니다. 오늘은 마카다미아의 효능과 부작용, 먹는 팁을 알려드립니다. 첫 번째, 심혈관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마카다미아 1회분인 28에서 30g에는 총지방이 약 22g 정도 들어있고 그중 단일 불포화 지방이 17g 안팎이라 지방의 질이 좋은 편입니다. 단일 불포화 지방은 식단에서 포화지방을 일부 대체할 때 LDL 콜레스테롤 관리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마카다미아를 포함한 견과 섭취가 총 콜레스테롤과 LDL을 낮추는 방향으로 관찰된 보고들도 있어 생활관리에 참고가 됩니다. 여기에 식이섬유가 1회분 약 2g 내외로 들어있어 담즙산 배출과 콜레스테롤 대사에 간접적으로 관여할 수 있습니다. 또한 구리와 망간 같은 미네랄은 항산화 효소 시스템을 돕는 영양소로 알려져 있어 전반적인 혈관 건강관리에 보탬이 됩니다. 다만 무염 제품을 정해진 양만 드시는 것이 핵심이며 한 번에 10에서 12알 정도가 무난합니다. 두 번째, 혈당 관리에 도움을 줍니다. 마카다미아는 탄수화물이 낮은 편으로 1회분의 탄수화물이 4g 내외 수준이라 간식으로 비교적 안정적입니다. 지방과 식이섬유 비중이 높아 소화 속도를 완만하게 만들어 식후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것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달달한 빵이나 과자 대신 견과로 바꾸면 간식에서 들어오는 당 자체를 줄이기 쉬워집니다. 마그네슘은 인슐린 작용과 포도당 대사에 관여하는 영양소로 알려져 있어 마카다미아의 장점으로 자주 언급됩니다. 다만 칼로리가 높기 때문에 조금만 먹어도 충분한 간식이라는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 식후 디저트로 무심코 먹기보다 오후 출출할 때 8알에서 10알만 따로 덜어 드시면 훨씬 관리가 쉬워집니다. 세 번째, 포만감과 체중 관리에 도움을 줍니다. 마카다미아는 고소한 지방이 주는 만족감이 커서 포만감이 오래가고 군것질이 이어지는 패턴을 끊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단일 불포화 지방 중심의 구성은 달거나 짠 간식을 계속 찾는 욕구를 줄이는 데도 유리하게 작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견과를 씹는 과정이 길어 식사 속도를 늦추고 포만 신호를 더 빨리 느끼게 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단백질은 1회분 2, 3g 정도로 많진 않지만 식이섬유와 함께 허기를 완만하게 잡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다만 한 줌에 200칼로리 내외로 칼로리가 높은 편이라 한 번에 많이 먹는 습관은 체중 관리에 불리해질 수 있습니다. 요거트나 샐러드에 6, 8알처럼 요리에 섞어 드시면 맛도 살리고 과식도 막기 쉽습니다. 네 번째, 항산화와 염증 관리에 도움을 줍니다. 견과류에는 폴리페놀 등 항산화 성분이 들어있어 산화 스트레스 관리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마카다미아에 들어있는 구리와 망간은 항산화 효소 시스템에 필요한 미네랄로 알려져 있어 몸이 산화 스트레스에 대응하는 과정에 보탬이 될 수 있습니다. 산화 스트레스는 혈관과 피부, 피로감과도 연결되기 때문에 항산화 식품을 꾸준히 섭취하는 습관이 중요합니다. 단일 불포화 지방 중심의 지방산 구성은 전반적인 염증 균형을 돕는 식단 패턴과도 잘 맞습니다. 같은 견과라도 튀김 견과처럼 산화된 기름을 더하는 방식은 피하고 생견과나 약하게 로스팅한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로스팅을 하더라도 너무 강한 고열보다는 약불로 짧게, 그리고 공기와 빛을 차단해 밀폐 보관하는 것이 산패를 늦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다섯 번째, 피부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건강한 지방은 피부 장벽을 구성하는 지질 환경의 보탬이 되어 건조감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마카다미아에는 비타민 E가 들어있어 산화 손상 관리 측면에서 피부 건강과 연결되어 이야기되곤 합니다. 또한 마카다미아의 특징으로 오메가7으로 불리는 팔미톨레산이 비교적 포함되어 있다는 점도 자주 언급됩니다. 구리와 망간은 콜라겐 형성 및 항산화 방어에 관련된 미네랄로 알려져 있어 피부 컨디션 관리에 보탬이 될 수 있습니다. 다만 피부 변화는 견과만으로 결정되지 않고 수분 섭취, 수면, 자외선 관리가 함께 가야 더 잘 느껴집니다. 피부 때문에 챙긴다면 무염 제품을 하루 10알 내외로 소량씩 꾸준히 드시는 방식이 좋습니다. 여섯 번째, 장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마카다미아 1회분에는 식이섬유가 약 2g 내외로 들어있어 장 운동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식이섬유는 장내 미생물의 먹이가 되어 장 환경을 유지하는 데에도 긍정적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기름진 간식처럼 느껴질 수 있지만 정제 탄수화물 간식보다 포만감과 섬유질 측면에서 유리한 선택이 될 때가 많습니다. 소량의 섬유질과 복합 성분은 배변 리듬을 만드는 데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다만 처음부터 많은 양을 먹으면 더부룩함이나 설사가 생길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처음 드시는 분이라면 5, 6알 정도로 시작한 뒤 몸의 반응을 보고 서서히 늘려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일곱 번째, 에너지 대사와 컨디션 관리에 도움을 줍니다. 마카다미아에는 비타민 B1인 티아민이 들어있어 탄수화물 에너지 대사 과정에 관여합니다. 망간은 에너지 대사와 뼈 건강에 관여하는 미네랄로 알려져 있어 마카다미아의 영양 포인트로 자주 언급됩니다. 마그네슘은 근육 이완과 신경 전달에 관여하기 때문에 긴장 완화와 컨디션 관리 측면에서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구리는 철 대사와 항산화 과정에 관여해 전반적인 컨디션 관리에 보탬이 될 수 있습니다. 물론 견과만으로 컨디션이 달라지진 않으며 수면과 단백질 섭취, 가벼운 운동이 함께 가야 체감이 커집니다. 그래도 오후에 집중이 떨어질 때 달달한 간식 대신 마카다미아를 선택하면 당 충돌을 줄이는 데 유리할 수 있습니다. 마카다미아 고르는 법과 먹는 법. 가능하면 무염, 무가당, 생제품 또는 약한 로스팅 제품을 고르는 것이 좋습니다.
먹기 전에 한 번에 먹을 양을 먼저 덜어두면 과식을 막는데 가장 효과적입니다. 개봉 후에는 공기와 빛을 줄여 밀폐해두고 가능하면 서늘한 곳이나 냉장 보관을 하면 산패를 늦출 수 있습니다. 하루 섭취량은 10에서 12알 정도면 충분하고 샐러드나 그릭 요거트, 오트밀에 5, 8알만 더해도 맛과 포만감이 확 달라집니다. 견과 알레르기가 있거나 지질, 혈당 관련 약을 복용 중이라면 개인 상황에 맞게 조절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마카다미아 부작용. 마카다미아는 칼로리가 높아 과식하면 체중 증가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견과 알레르기가 있으면 섭취를 피해야 합니다. 소금이나 설탕 코팅 제품은 나트륨과 당 섭취를 늘릴 수 있고 한꺼번에 많이 먹으면 더부룩함이나 설사가 생길 수 있습니다. 반려견에게는 독성이 될 수 있어 절대 주면 안 됩니다. 마카다미아는 한 줌의 칼로리는 높지만 단일 불포화 지방이 풍부하고 1회분 기준 약 17g 안팎의 좋은 지방을 챙길 수 있는 견과입니다. 오늘부터 무염 마카다미아를 10알 내외로 소분해두고 과자 대신 건강한 간식 루틴으로 바꿔보시기 바랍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건강 식재료에 대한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